더 잘 믿기 위해 떠난 사람들. 비제도권 교회가 온다는 가나안의 실태. 청어람 20주년 기념으로 제도권 교회를 이탈한 신자들을 담아냈다. 며칠 전 장종현의 백석과 이영훈의 순복음이 교단 통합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M&A의 종교적 정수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마도 겉으로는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자는 거지만 내면적으로는 기독교적 이름으로 세를 부려 정치와 권력화를 추구하는 욕망적 속성에 기인한 것으로 보인다. 원래 백석이라는 교단 자체가 그렇게 성장해왔다. 한때 기업에서 유행했던 M&A를 통해 회사를 키우는데 가장 빠른 수단이기 때문이다. 중소기업으로 시작해 성장하려던 회사를 합병함으로써 그 기업의 기술과 노하우를 착취하는 형태가 된다. 물론 그렇다고 모든 기업을 다 비하하는 것은 아니다. 그 회사 직원들은 더 좋은 월급과 자긍심을 가질 수 있을 테니까 말이다. 물론 직원을 정리해고하는 수순도 있을 수 있겠다. 어쨌든 어렵게 만든 중소기업의 노력으로 자금력이 좋을 리 없는 회사의 부실을 이용해 기업을 합병하는 경우도 있으니 말이다. 백석도 마찬가지다. 중소교단들을 합병하면서 교회는 더 분열된 예가 많다. 물론 그들은 극소수의 잔류파로 여겨질 테지만 말이다. 뭐 세상이 그렇듯 교회도 그러지 말란 법은 없으니 딱히 큰 관심은 없지만 신앙적 측면에서 보면 이게 뭔가 하는 의구심을 말하고 싶을 뿐이다. 각자 차원이 다르듯 이렇게 교단의 큰 분들의 M&A의 욕망을 감추거나 드러내 놓는 것들이 한편 일개의 신자들에게는 이게 참 교회며 참 목사들의 모습인가 하는 의구심이 구체화로 드러난 것에 불과한 것이긴 하다. 각자 개인적 차원과 교단적 차원이 다르지만 어쨌든 이런 부조화의 현상들이 지금의 가나안 교인을 양산했음은 여러 요인 중 하나일 것이다. 전에 가나안 100만이라 할 때보다 3배가 늘었으니 300만의 가나안 교인이 급속하게 생긴 것이다. 어쩌면 나 자신도 가나안 교인인 셈이 되었다. 그래, 과연 참 신앙과 그 근본적 자세가 뭐냐고 묻고 싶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그 고백 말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